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이 시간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맥추절입니다. 맥추절은 첫 열매에 대한 감사를 드리는 절기입니다. 이스라엘에는 3대 절기가 있습니다. 유월절, 맥추절, 초막절이죠. 여러 번 이야기해서 다들 아시겠지만 성경에서 이 절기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이 절기에는 하나님의 약속과 계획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기들은 신약에 와서 모두가 다 성취가 됩니다. 단순하게 보면 유월절은 구원을 의미하고 초막절은 우리가 장차 가야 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합니다. 그 나라로 가기까지 함께 하시고 이끄심을 의미하죠. 그리고 맥추절은 죄에서 자유하여 하나님의 백성 된 것에 대한 감사입니다. 그래서 이 절기를 볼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절기 안에 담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 약속이 지금도 우리 안에 임하고 있음을 믿고 그 약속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맥추절에 우리가 감사해야 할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입니까? 맥추절에 우리가 감사해야 할 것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백성된 것에 대한 감사입니다. 맥추절은 유월절 이후에 7주가 지난 다음에 지켜지는 절기라 해서 칠칠절이라고도 부릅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린 양의 피로 구원한 날이죠. 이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죽음에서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50일이 지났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된 것이죠. 그 날을 기념하여 지키는 절기가 칠칠절, 즉 맥추절인 것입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시내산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자기와 언약을 맺을 것을 권유하십니다. 이 권유하는 내용의 말씀이죠. 하나님은 강제로 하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의 결단을 원하십니다. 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맺겠다 말하자 그 다음에 하나님이 율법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 율법과 함께 하나님이 행하실 약속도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이 출애굽기 23장 20절부터 나오는 말씀인데 이 말씀을 간단히 정리하면 내가 너희를 지키고 내가 너희를 인도하고 너희를 풍요롭게 할 것이고 너희를 번성케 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즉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어 너희가 염려하고 근심하는 그 모든 것들을 내가 지키고 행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그러면서 다시 언약을 체결하십니다. 이 율법을 지킬 것이냐 라는 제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언약을 체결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무엇을 하십니까? 성막을 짓게 하십니다. 성막을 짓게 함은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어 너희 가운데 함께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그 말씀을 실제로 행하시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맺자마자 자신의 백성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서 스스로 하신 말씀들을 바로 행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 칠칠절이 신약에 와서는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납니다. 칠칠절은 오순절이라고도 하죠. 오순절 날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성령님이 강림하십니다. 이 사건은 시내산에 하나님의 성막이 내려온 사건을 의미하죠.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들에게 내려오신 것처럼 이제는 성령님이 하나님의 백성들 안으로 내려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약속들을 지켜나가십니다. 그 약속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된다 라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그냥 말뿐인 표현이 아니죠. 죽음 다음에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은 지금 분명히 우리에게 이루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약속과 능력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들으면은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한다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하고 그 뜻대로 순종해야 한다는 것에 초점을 맞출 때가 있습니다. 물론 그래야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를 힘써야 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먼저시 되어야 할 것은 우리를 백성 삼으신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먼저 믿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먼저 되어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는 힘도 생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를 지켜주시겠다는 것이죠. 누가 우리를 뺏어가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와 사랑 안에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임을 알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몇 주 전부터 우리 아이들에게 두발 자전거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자전거 타는 법을 유튜브에 치면 혼자서도 자전거 탈 수 있는 연습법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타게 하고 가만히 지켜보기만 하면 되었는데 처음에는 그것을 모르고 옛날 방식대로 가르쳤습니다. 옛날 방식은 엄마나 아빠가 자전거 뒤를 잡아주고 아이들은 앉아서 페달을 밟는 것이죠. 그러면서 아이가 탄다 싶으면 뒤에서 몰래 손을 놓는 방법이 옛날 방법입니다. 근데 이렇게 가르치면 아이들이 처음에는 겁을 먹습니다. 중심이 안 잡히고 옆으로 넘어질 것 같으니까 겁이 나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빠 꽉 잡아야 돼, 아빠 잘 잡아야 돼, 이런 말을 합니다. 계속 하는 거죠. 계속 하는 거는 그만큼 걱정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뒤에서 아빠가 꽉 잡고 있는지 걱정이 되면 자전거를 탈 수가 없습니다. 뒤를 신경 쓰지 말고 앞을 보고 나가야죠. 그래야 중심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아가는 것도 이와 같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잡아주시죠. 하나님이 우리를 때마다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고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뒤에서 우리를 지켜주지 않나, 붙잡아 주지 않나, 나 혼자 자전거를 타야 하나 염려하고 걱정하면 우리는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할 것은 하나님이 뒤에서 우리를 붙잡아 주고 계시니까 하나님을 믿고 앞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 나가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기쁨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자전거는 못하면은 걱정이 되고 무섭지만 한번 타기 시작하면 재밌습니다. 빠르고 신나죠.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길도 이와 같습니다. 처음에는 불안하고 염려가 되고 힘도 들 수가 있지만 한번 하나님을 믿고 믿음의 길을 가면 그만큼 재밌는 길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과 예비하심과 역사하심을 보는 것이 너무나 즐겁고 기쁨이 되는 길이죠. 그 길을 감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그분의 말씀과 능력을 믿고 감사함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맥추절에 우리가 감사해야 할 것 두 번째는 열매에 대한 감사입니다. 맥추절은 첫 열매에 대한 감사이죠.
초막절이 풍성한 열매들에 대한 감사라면 맥추절은 첫 열매에 대한 감사입니다. 근데 첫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열매가 열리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열매가 열리기 시작을 했으면 앞으로 무수히 많은 열매가 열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첫 열매가 중요하죠. 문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보통 좀 모자라고 어딘가 부족한 아이를 나쁘게 일컬을 때 사용되었던 단어인데 요즘에는 잘 쓰질 않습니다. 근데 이 문열이라는 말은 원래 동물이 새끼를 낳을 때 처음에 태어난 새끼를 가리키는 말이죠. 그래서 자궁문을 처음 열고 나온 새끼라 해서 문열이, 문 열고 나오니 그래서 문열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 새끼들은 약합니다. 작고 건강하지를 못하죠. 왜냐하면 처음에 문을 여는데 너무 많은 힘을 썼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문열이가 처음에 힘을 써서 문을 열어줬기 때문에 뒤에 나오는 다른 형제들은 건강하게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첫 열매가 중요하고 첫 새끼가 중요합니다. 일단 문을 열었으면 줄줄이 열매들이 생기고 줄줄이 건강한 새끼들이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첫 열매에 대한 감사 절기를 지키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첫 열매로 무엇을 주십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첫 열매로 주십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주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주님이 죽음 가운데서 생명의 문을 열고 처음으로 나오셨습니다. 그러므로 믿는 우리들은 주님이 여신 길을 따라 생명의 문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역시 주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것은 믿는 우리들에게 확실하고도 분명한 부활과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복음의 첫 열매로 삼아 주셨음을 의미합니다. 크게 보면 우리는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주님을 따라가는 열매들이지만 작게 보면 우리는 한 가정에 또는 한 직장에 믿음의 첫 열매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집안에서는 우리 엄마가 믿음의 첫 열매였습니다. 믿지 않는 가정에 시집 와서 오랜 세월 핍박을 받았죠. 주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핍박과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엄마의 믿음을 통해 우리 남매가 그리고 우리 아버지까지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집안에 우리 엄마를 믿음의 첫 열매로 심어주셨고 그 열매를 통해 우리 집안이 믿음의 열매들이 되어 하나님의 가정으로 만들어 주셨던 겁니다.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는 열매이면서 동시에 믿음의 첫 열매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첫 열매이면 우리를 따라 믿음의 열매가 풍성히 열릴 것임을 믿어야 합니다. 그 기간이 길 수도 있고 그 기간이 고되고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냥 열리는 열매는 하나도 없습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면 하늘에서는 때마다 비를 내리고 햇빛을 비춰주시고 바람도 불어주시어야 강하고 튼실하게 자라나게 됩니다. 그리고 때마다 농부가 풀도 뽑아줘야 하고 해충들도 잡아줘야 하죠. 열매가 열릴 때까지 기다려야 하고 수고해야 합니다. 그 일을 하나님이 하셨고 주님이 하셨습니다. 그 모든 과정과 수고와 사랑 끝에 우리가 부활의 열매요 믿음의 열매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열매로 열리게 하셨듯이 우리가 기도하는 그들도 열매로 열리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첫 열매가 되었다면 우리와 같은 무수히 많은 열매가 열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 안에서 믿음을 붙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우리가 믿음을 끝까지 붙을 때 우리는 주님으로 인해 열리게 될 열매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과 5절 말씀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주님 안에 거함으로 우리의 믿음이 열매가 되어 돌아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맥추절에 우리가 감사할 것 세 번째는 소망에 대한 감사입니다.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어렵고 현실이 아무리 무너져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언제나 소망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맥추절에 대한 절기를 지키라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을 언제 주십니까? 출애굽한 지 50일째 되는 날쯤에 주십니다. 그러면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광야에 있는 시내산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첫 열매에 대한 감사로 맥추절을 지키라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은 지금 열매가 없죠. 열매는커녕 씨를 뿌릴 땅도 없습니다. 나라도 없습니다. 나라로 세워져 갈 체제도 없습니다. 이들은 지금 그저 노예에서 풀려난 난민들이죠. 이들이 지금 바라는 것은 어디든 안전한 곳에 가서 정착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급한 것은 이 광야를 벗어나는 것이죠. 이 광야에서 살아남는 것입니다. 그것이 급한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첫 열매에 대한 감사 절기를 지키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이미 땅과 나라는 주어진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 열매까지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광야를 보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 너머의 열매까지 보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말씀을 성경 전체에 걸쳐서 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말씀을 하시죠. 모세를 부를 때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를 불러 이스라엘을 구원하라 하셨을 때 모세는 자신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수 있을까 염려를 합니다. 그것에 대해 걱정하고 염려하고 불안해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출애굽기 3장 11절과 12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에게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모세의 질문에 하나님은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라 말씀하시죠. 이 산은 신의 산이고 섬기는 것은 예배입니다. 제사를 지내는 것이죠. 모세는 지금 내가 누군데 애굽에게 갈 수 있으며 이스라엘 자손을 인도할 수 있느냐 걱정하고 염려하는데 하나님은 그 염려를 넘어서서 시내 산에서의 예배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먼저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 말씀을 이루어내십니다. 모세를 부를 때는 시내산에서 맺어지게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과의 언약에 대해 말씀하셨다면 지금 시내산에서는 축복의 땅 가나안에서 얻게 될 열매에 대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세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처음 부르셨을 때 지금이 걱정되고 염려가 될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데 애굽에 가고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을까 걱정되고 염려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합니까? 기쁨과 설렘의 말씀이죠. 설렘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의 백성들과 언약을 맺어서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어 너희와 함께할 것이다. 그 순간의 기쁨과 설렘을 미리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지금 시내산에서도 마찬가지이죠. 애굽에서 나왔지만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광야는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지, 우리가 정착할 땅은 어떻게 찾을지 모든 것이 불분명하고 그래서 불안하지만 하나님만은 기쁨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 첫 열매를 얻게 할 것이다. 그 열매의 기쁨을 내가 너희에게 줄 것이다. 그때 그 열매의 기쁨을 함께 누리자 말씀하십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이죠. 우리는 지금 이 상황이 염려되고 불안하고 걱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눈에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서 답답할 수도 있습니다. 모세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보이는 것은 광야이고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 무책임하고 현실성이 없는 말씀처럼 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 가장 분명하고 확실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죠. 우리의 생각에는 막연한 말씀으로 들릴지가 몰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뜻이고 능력이고 분명하게 이뤄질 역사입니다. 모세에게 그리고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기쁨의 말씀이고 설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열매를 누리게 된다면 하나님 입장에서 얼마나 기쁘고 즐거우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그러한 기쁨과 축복의 길을 예비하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진정으로 감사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임을 스스로 증명해 내고 계십니다. 맥추절입니다. 맥추절에 우리가 드리는 감사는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으신 은혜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믿음의 첫 열매로 삼아 우리를 통해 많은 열매가 열리게 하실 은혜에 대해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예배의 자리에 대한 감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예비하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그 은혜와 사랑에 대하여 진정으로 감사하며 예배드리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